2000년도에 발라드의 여왕으로 불리며 큰 성공을 이뤘던 이수영 집사님, 불신 가정에서 혼전임신으로 태어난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9살 되던 해 아버지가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납니다. 그때 어머니가 29살, 여동생은 7살, 남동생은 100일. 어머니가 삼남매의 생계를 위해서 고된 일을 하다가 이제 새아버지를 만나 재혼을 하는데, 새아버지가 늘 거친 말을 쏟아내고 폭력을 휘둘러서 본인은 수없이 자살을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고3 때 친구의 초청으로 교회 갔다가 거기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눈물 콧물 쏟으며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그래서 열심히 나가서 믿지 않은 친구들을 전도해서 한 200명을 전도했는데, 글쎄 어머니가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십니다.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 이렇게 새 사람 되어서 열심히 전도하는데 왜 아버지도 교통사고로 데려가시더니 어머니마저 교통사고로 데려가시나. 하나님을 저주하고 원망하면서 이제 나 홀로 서게 해야 되겠다. 그래서 자기 스스로 자기 발로 나와서 가수로의 길을 갑니다. 그런데 1집 앨범이 히트하고 몇 년 후에 여자 가수 최초로 연말시상식에서 2년 연속 대상을 타기도 합니다. 세상적인 인기도 없고 부도 없고 많은 사람들이 박수갈채도 보냈지만 그 마음 가운데 공허함은 메울 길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30살이 되던 해 인생의 전환점이 되는 사건을 맞이합니다. 그렇게 믿고 의지했던 친척이 모든 빚을 이 자매에게 뒤집어 씌우고 돌아선 것입니다. 경고장이 날라오고 빚독촉이 다가오고 막 하루하루 살아가기가 힘들었습니다. 너무나 힘들고 어려웠던 때 친구가 다시 그를 교회로 데려갑니다. 수요일날 교회에 들어가서 앉았는데 그날 폭포와 같은 은혜가 임했습니다. 눈물 콧물 쏟으며 회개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때 주님이 말씀 주십니다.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그래서 이 말씀 붙잡고 다시 일어납니다. 자기 연민과 피해의식에 빠져서 우울증으로 약을 먹던 그였지만 신구약 성경 말씀을 묵상하면서 정신과 약을 함께 복용하면서 이제 우울증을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는 이와 같이 간증했습니다. 여러분 중에 지금 죽고 싶으신 분이 계신가요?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안아주심을 경험하고 죽어도 늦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당신을 애타게 부르고 계십니다. 아무 죄 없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께서 피 묻은 손으로 피투성이가 된 나를 안아주시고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내가 절망 가운데 쓰러져 있다고 할지라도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을 붙들어 주십니다. 은혜의 자리로 여러분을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한만으로 만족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모든 것 되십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